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시편 백일 편입니다. 시편 백일 편입니다. 내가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찬양하리이다. 내가 완전한 길을 주목하오리니 주께서 어느 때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안에서 행하리이다. 나는 비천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아니할 것이요 배교자들의 행위를 내가 미워하오리니 나는 그 어느 것도 붙들지 아니하리이다. 사악한 마음이 내게서 떠날 것이니 악한 일을 내가 알지 아니하리로다. 자기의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로다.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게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따르리로다. 거짓을 행하는 자는 내 집안에 거주하지 못하며 거짓말하는 자는 내 목전에 서지 못하리로다. 아침마다 내가 이 땅의 모든 악인을 멸하리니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상에서 다 끊어지리로다. 아멘. 제목을 보시면 다윗의 시라고 되어 있죠. 다윗이 이 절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완전한 길을 주목하겠다. 또 이 절 하반절에 보면 완전한 마음으로 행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육 절에 보면 완전한 길에 행하겠다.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자기를 따르니까 자기도 완전한 길에 행하겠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완전한 길에 행하는 것이 구체적으로 어떠한 것인가에 관해서 쭉 기록하고 있죠. 삼 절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는 비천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아니할 것이다. 배교자들의 행위를 내가 미워하겠다. 나는 그 어느 것도 붙들지 아니하겠다. 비천하고 배교하는 그 모든 것들을 나는 붙들지 않겠다. 또 사 절에 보면 사악한 마음이 내게서 떠날 것이다. 악한 일을 내가 알지 아니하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악한 마음을 자기에서 멀리 떠나게 할 것이고 악한 일을 자기가 알지도 아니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또 오 절부터 팔 절까지 보면 이런 말씀이 적혀 있습니다. 오 절 보시면은 자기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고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않겠다라고 했고요. 또 육 절에 보면 어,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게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따르리다. 자기 눈이 충성된 자를 살펴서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자신을 따르도록 함께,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신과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들이 함께하도록 만들겠다고 했고요. 칠 절에 보시면 거짓을 행하는 자는 내 집안에 거주하지 못할 것이고 거짓말하는 자는 내 목전에 서지도 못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또 팔 절에 보면 아침마다 내가 이 땅의 모든 악, 악인을 멸하겠다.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의 성에서 다 끊어지게 만들겠다. 이것이 다윗이 말하는 완전한 길에 행하는 구체적인 그러한 것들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사람이 완전할 수 있습니까? 완전하게 행할 수 있나요? 다윗이 완전하게 행했습니까? 간음하고 우리아를 죽이고 그것 또한 실수를 했죠. 그렇다면 완전한 길에 행하겠다라는 다윗의 이 말이 도대체 무슨 뜻인가 하는 것인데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구십구 세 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그랬습니다. 근데 그것을 가만히 보면, 그 문맥을 가만히 보면 너는 나를 믿으라는 이야기입니다. 나의 말을 믿으라. 나의 약속을 믿고 나를 믿으라. 이 말이거든요. 또 신명기 십팔 장에 보면 레위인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완전하라 그랬습니다. 이게 또 무슨 말인가 가만히 문맥을 보면 너는 하나님과 함께해라. 너는 하나님과 동행해라. 그리고 너의 직무를 다하라. 이 말이거든요. 창세기 육 장에 보면 또 이런 말씀이 있죠. 노아는 당대의 의인이요 완전한 자라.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완전하다는 게, 인간이 완전하다는 게 뭔가? 다윗이 말한 완전한 길에 행하겠다는 것이 뭔가 하면 나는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 함께 하겠다, 이 선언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사실 왕이 즉위식에 왕이 앞으로 내가 어떻게 이 나라를 통치하겠다, 통치 원리를 발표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악인을 다 멸하겠다, 자기, 자기가 먼저 완전한 길을 걸을 것이고 또 그 교만하고 악한 자들을 다 내가 멸하겠다. 하나님의 집에 그리고 자기 성에 자기 공동체에 들어오지 못하게 만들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인데요. 오늘 본문 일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찬양하리이다. 거기 보면 다윗이 뭘 노래하겠다 그랬죠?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다. 아, 이것을 뒤집어 다른 말로 하면은 인자는 사랑, 정의는 공의로 바꿀 수 있습니다. 또 이것을 뒤집으면 공의와 사랑을 노래하겠다. 이 다윗이 통치 원리로 내세운 게 뭐냐면은 공의와 사랑입니다. 근데 이 공의와 사랑은 하나님의 통치 방식이죠.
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어, 그러면서 악행을 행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공의로 다스리시는 분이시고, 근데 반대로 실수하고 부족할 수 있지만은 그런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어, 그렇게 통치하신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어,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를 다스릴 수 있는 힘이 어디서 나오는가? 내 스스로 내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그 힘이 어디서 나오는가? 가장으로서 가정을 다스리고, 목사로서 교회를 다스리고, 왕으로서 대통령으로서 나라를 다스리는 그 힘이 어디서 나오는가? 그럼 내가 있잖아요. 악을 멀리 해야겠다. 내가 이 사악을, 사악한 마음을 나에게서 몰아내야겠다. 그런다고 여러분 그렇게 되는 게 아닙니다. 항상 뭐가 돼야 되는가 하면 내가 하나님과 동행해야겠다. 내가 하나님 가까이 해야겠다. 거기에서 내 마음이 다스려지는 것이고 또한 거기에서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는 힘이 부여되는 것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다윗은 이것을 정확히 알았습니다. 그래서 완전한 길을 주목하겠다 이 말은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자기 마음을 먼저 다스릴 것이고 자기가 완전한 길을 걸을 것이고 또 완전한 길을 걷는 자와 함께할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떠나고 악행하는 그 모든 자들을 다 몰아내겠다라고 그 통치 원리를 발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이것이 누군가를 다스릴 수 있는 그 힘이 되는 것이고 또한 자기 자신조차도 다스릴 수 있는 힘이 바로 여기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힘쓰는 자들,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힘쓰는 자들 먼저 되시기를 바라고 그것을 통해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은 완전한 길에 행하겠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나라를 하나님의 통치 원리에 따라 공의와 사랑으로 다스려 나가겠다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완전한 길에 행하는 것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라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셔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모든 것을 제대로 감당하는, 또한 모든 것을 다스려 나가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멀리 떠나 하나님 믿지 아니하고 악행하는 자들이 되어서 공의로 심판당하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고 부족하고 실수하고 넘어지더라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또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 되게 하셔서 사랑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는 복된 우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